예, 그래서 이 사자라는 것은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유다 집을 또한, 유다 지파를 또한 상징하는 또 사자, 사자의 그 상징이죠. 왕, 예수님도 유다 지파로 오셨고요. 어, 사자의 지파, 사자로 상징된 유다 지파죠. 예수님이 또 인간으로 오셨을 때도 유다 지파 사자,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 계시록 사 장에 그래서 오 장에 예수님이 그 나오셔서 인을, 하나님의 오른손 일곱 인을 받아서 어, 인을 떼시면서 지구를 완벽하게 속량하시고 구속하시고 어, 마무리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아, 이것은 이제 물, 이것은 물고기 자리죠. 물고기 자리인데 이것은 어, 역시 이것은 고기를 상징하는 것으로서 물고기죠. 어, 이게 뭐 예수님의 탄생을 나타내는 거겠죠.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익두스라는 것의 그 초대교회 사람들이 익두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입니다. 이, 이 앞자를 다서 이렇게 acronym이라고 해서 연결해 보니까 헬라어로 익두스라는 물고기가 됐죠. 그러니까 이런 상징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서로 알았고 증거했다는 겁니다. 물고기 자리. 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열두 자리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와 같이 놀라운 하늘의 그 사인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자신이 인간이 되셔서 인간을 구속하시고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베들레헴에 그, 그 주님이 탄생할 때 나타난 별들도 보면 음, 여러 가지 우리가 과학적으로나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어, 모든 것이 일어나고 있는, 무지한 사람만 알 수 없고 어, 정말 알려고도 하지 않은 사람도 많이 있지만 정말 만에 안에 천에 안에 우리가 아는 부분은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이러한 노, 모든 계획 속에 이루어지는 우주 만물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고 예수님 안에서 통일되고 예수님을 위해서 지워지고 예수님께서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이, 그렇게 모든 만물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움직이고 숨을 죽이며 따라오고 일제히 이 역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그 주님의 탄생할 때 있었던 그 별들도 동방의 그, 그 박사들이라고 하나요? 그 박사라고 하면 좀 그런데 어쨌든 그 점성술사로도 번역됐지만 그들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경배하러 왔다는 것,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그 우주 만물에 있는 그 사인을 통해서 정확하게 그 이루어짐으로써 이 땅에 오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이 놀랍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계획 사인은 계속해서 그 창조물에도 계속해서 이제 이어지고 있을 것이며 마지막 때 주님이 임하실 때에도 많은 사인들이 일어났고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유념했던 하나님의 말씀의 그 중요한 것 중에는 몇 가지를 뽑으면 이렇게 욥기 삼십팔 장 삼십일, 삼십삼 절 거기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하늘에 이런 열두 별자리에 대해서 언급하시고 있고, 시편의 백사십칠 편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별들을 하나하나 그 이름을 부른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수천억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것들을 주님은 일일이 이름을 불러서 세우시고 이름을 보면 일제히 저들이 선다고 말씀해주고 있죠. 창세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모든 것들은 그 이 별들을 통해서 목적하는 것은 뭔가 하나님께서 사인을 이루신, 이루신다는 그 징조를 보여주신다고 창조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로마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자연 만물에 이런 것들을 다 창조해서 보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양심이 무디어지고 타락해서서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예수님이 그걸 창조하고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시니 놀라운 사실을 부로 일부러 고의적으로 자꾸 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게 참 불행한 거죠. 이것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하늘에 <clears throat> 그래서 구약의 그 열두 지파들도 열두 그 별자리와 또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이러한 음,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황도대는 이 조디악이라는 황도대에는 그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누구도 바꿀 수가 없어요. 우리가 왈가왈부 해가지고 뭐 논쟁을 해서 될 문제도 아니고 오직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열두 자리. 하늘에 이루어진 이 사인을 보면서 성경, 하늘, 하늘, 하늘에 기록한 그 성경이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시다. 주가 되신다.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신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신부들이 할 가장 중요한 핵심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받았고 주를 위해서 산순교를 하면서 세상에서 무명하게가 아니라 아주 유명하게 아니라 아주 무명한 자로서 살아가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면서 주님의 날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기서 사자 자리에서 출발해 볼까요? 사자, 예수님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처녀로 태어나신 예수님, 모든 것을 말씀으로 측량하시는 예수님, 사단에게 고난받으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결국은 사단을 이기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어떤 그, 또 이건 뭐 염소 자리에서 나름대로 깊은 뜻이 있겠죠. 그 뭐 염소는 뭐 성경에서는 뭐 주님을 거부하는 그런 무리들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물병 자리에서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예, 또 아니 그 물고기 자리에서도 있죠. 우리에게 또 생명을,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 또 익두스라는 뜻으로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어, 구세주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clears throat> 양자리, 희생제물로 오신 예수님, 그, 그 다음에 소, 황소자리, 이거 능히 이게 승리하시면서 그 사탄 마귀를 이기는 예수님, 쌍둥이 자리에서 교회와 같이, 같이 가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뭐 개자리로서 여러 가지 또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겸손해야 되고 무지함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하늘에 또한 이게 놀랍게 계획된 것 중에 하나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가 있지 않습니까? 동서남북에. 동서남북에. 동쪽에서는 이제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이렇게 세워졌잖아요. 근데 이 놀랍게도 이 언약궤를 중심으로 사자, 송아지, 사람 모양, 독수리 모양의 이 모양에 이것들은 하늘에, 하나님의 보좌에 있는 그 네 생물들의 그 형태입니다. 각 지파가 그 세, 그 세, 세 지파씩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삼, 사, 십이, 열두 지파가 있는데 그 각 지파의 대표가 있어요. 그 동쪽엔 특별히 유다 지파가 대, 그 대표였는데, 예, 그 사자가 이걸 대표했잖아요. 근데 이 그 지파들을 이렇게 또 계산해 보니까, 이 숫자를 보니까 십팔만 명, 십오만 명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이것이 거의 이 언약궤를 중심으로 십자가로 이렇게 형태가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죠. 모든 게 예수님이 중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뭐 공중들림, 휴거 뭐 여러 가지 말이 많고 말하지만 그 자체가 우상이 되면은 우리는 주님 만날 수 없죠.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일평생 살아왔고 주님 때문에 우리가 산순교를 했느냐, 모진 고통 속에서, 아픔 속에서, 가난 속에서, 외로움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왔느냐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이런 지식적인 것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알아야지만 믿죠. 막연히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열두 이러한 그 하나님의 그 궁성에 나타난 이러한 놀라운 것들, 열두 자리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잠시 본 것입니다.